그레이스교에서 진행하는 기독교 고전 매일 읽기 프로젝트 성 어거스틴의 고백록 제육 권 기독교 신앙은 알았으나 세상의 욕망 때문에 고민함 십이 장 독신과 결혼생활. 내가 결혼하면 안 된다고 적극 반대한 사람은 알리피우스였습니다. 그의 생각에는 내가 결혼을 하면 우리가 서로 같이 살기도 불가능하고 또한 우리가 오랫동안 원했던 대로 헛갈림 없이 지혜를 추구하는 한가한 시간을 갖지 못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미 그때에도 그는 엄격한 절제 생활을 하고 있어서 나에게는 하나의 큰 경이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사실 그는 청년기에 들어서면서 성관계의 경험을 가지고 있었으나 계속 그것에 사로잡혀 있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그것을 후회하고 되돌아서서 그 후부터 지금까지 엄한 절제 생활을 해온 사람이었습니다. 나는 예를 들어 세상에는 결혼을 했어도 지혜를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자기들의 친구들을 믿고 사랑했던 사람들이 있다고 말하면서 그의 논증을 반박했습니다. 물론 나는 이와 같은 영혼들의 고귀함에 전혀 미치지 못한 자였습니다. 나는 육욕의 질병에 걸려 있었고 그 치명적인 쾌락의 쇠사슬에 얽매여 그것을 이리저리 끌고 다녔습니다. 그러나 나는 그 병에서 풀려나기를 두려워했습니다. 내 아픈 상처를 건드릴까봐 쇠사슬에서 나를 풀어주려는 손을 거절한 것처럼 나는 알리피우스의 현명한 충고를 거절했습니다. 더구나 유혹하는 뱀이 나를 통해 알리피우스에게 말했으니 그 뱀은 내 혀를 통해 쾌락의 올가미를 만들어 알리피우스가 다니는 길에 펼쳐놓았습니다. 그것은 그의 고귀하고 자유스러운 발목이 거기에 걸려 넘어지도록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알리피우스는 자기가 그렇게 높이 평가하고 있던 내가 성적 쾌락에 밀착되어 있어 독신 생활은 결코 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을 듣고 놀랐습니다. 나는 그가 그렇게 놀라는 것을 보고 나 자신을 변명하는 뜻에서 말하기를 그의 성적 경험은 한때 잠깐 동안 은밀히 맛본 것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지금은 거의 잊게 되어 비방할 수 있지만 나의 성적 경험은 이미 습관화된 쾌락인 만큼 끊기가 힘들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내가 또 그에게 말하기를 이와 같은 습관화된 생활에 결혼이라는 명예스러운 이름이 붙게 되면 내가 그러한 생활을 포기하지 못한다고 해서 이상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고 했습니다. 내가 이렇게 말하자 그도 역시 결혼을 해볼까 하는 생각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결혼 동기는 어디까지나 호기심이었지 그러한 쾌락의 추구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말하기를 나에게서 결혼의 행복이 없다고 하면 그러한 삶은 삶이라기보다는 벌이라고 생각하게 한 것이 대관절 무엇인지 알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는 나처럼 쾌락의 쇠사슬에 매어 본 적이 없었으므로 나의 매어 있음에 대하여 놀라면서도 호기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러한 호기심은 그러한 경험을 하고자 하는 욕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욕망은 다음으로 그를 그것을 실제로 해보는 실험의 단계로 이끌어 갔을지 모릅니다. 만일 그렇게 했다면 그는 아마 그의 호기심의 대상이었던 나의 쾌락의 노예 생활로 빠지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는 이렇듯 사망과 언약을 맺으려 했으니 위험을 좋아하는 자는 그 위험에 빠지기 마련입니다. 아무튼 그나 나나 부부의 명예인 결혼 생활을 잘하고 자식을 낳아 잘 기른다는 의무에 대해서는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나는 충족될 수 없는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습관성의 노예가 되어 큰 괴로움을 당하고 있었고 알리피우스는 단순히 경이와 호기심에 의해 그 노예 상태로 끌려가고 있었습니다. 오 높으신 하나님, 우리는 계속 그러한 상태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티끌과 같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의 형편을 불쌍히 여기사 기이하고 오묘한 방법으로 우리를 구출하셨습니다. 십삼 장 어거스틴의 약혼. 그때 결혼하라는 지속적인 압력이 나에게 가해졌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여자에게 구혼을 했고 그 여자도 나에게 약속을 하여서 약혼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주로 어머니가 노력하여 성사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의 희망은 내가 일단 결혼을 하고 구원에 이르게 하는 세례의 물로 죄로부터 깨끗이 씻음을 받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어머니는 내가 매일매일 세례받기에 합당한 준비를 해가고 있음을 보고 기뻐했습니다. 또한 어머니는 내가 기독교 신앙을 받아들일 때에는 자기의 기도와 당신의 약속이 일치될 것이라고 보았던 것입니다. 그때 어머니는 나의 요청과 자기의 희망에 따라 마음으로부터 당신께 부르짖기를 미래의 내 결혼 생활에 대하여 꿈으로 어떤 표징을 보여달라고 간구했습니다. 그러나 당신은 이것을 들어주시지 않으셨습니다. 어머니는 그 대신 인간 정신의 강한 편견 때문에 생기게 되는 상상과 같은 허망하고 환상적인 꿈만을 꿀 뿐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나에게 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실 때 전에 당신이 계시해 주셨던 때와 같이 확신을 가지고 말씀하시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것을 무시한 것이었습니다. 어머니가 자주 말씀해 주시기를 자기에게 무엇이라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 있는데 그것으로 당신의 계시와 자기 마음의 꿈을 구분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아무튼 내 결혼 준비는 추진되었고 여자의 부모가 허락했으므로 정혼 나이에서 두 살 모자라는 처녀와 약혼을 했습니다. 그 여자는 퍽 내 마음에 들었으므로 나는 기꺼이 그 여자를 기다리기로 동의했습니다. 십사 장 공동생활의 설계와 그 와해. 그때 함께 친하게 지내고 있었던 친구들은 괴롭고 소란한 인간 생활이 몹시 싫어서 속세를 떠나 한적한 공동생활을 해보자고 의논을 하여 거의 결정까지 했습니다. 그 한적한 생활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가 각자의 소유를 다 모아 공동재산을 만들어 하나의 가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우리의 신실한 우정을 통해서 모든 재산은 내 것, 내 것 할 것 없이 하나의 재산이 되므로 모든 재산은 각자의 것인 동시에 모든 사람에게 속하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이 공동체에서 같이 살 사람들은 열 명 정도 될 것 같았습니다. 그 중에는 아주 잘 사는 사람도 몇 있었는데 특히 로마니아누스는 내 고향 사람으로 어릴 때부터 나와 친한 사이였습니다. 그는 어떤 중대한 사건 때문에 이곳에 와서 법정에 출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특별히 이러한 우리의 계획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고 또한 그는 다른 사람들보다 경제적으로 훨씬 윤택했기 때문에 그의 의견은 우리들을 설득하는 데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또한 결정하기를 매년 우리 중에서 두 명을 관리인으로 뽑아 그들로 하여금 우리가 필요로 하는 것을 공급하도록 하고 나머지 사람들은 조용하게 지내도록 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 중에 어떤 이는 이미 결혼을 한 자들이고 우리는 결혼을 할 의향이 있었으므로 우리들의 부인들이 이것을 허락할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이 나오기 시작하자 그렇게 훌륭하게 짜여진 모든 계획이 우리의 손에서 산산조각으로 부서지고 말았습니다. 이리하여 우리는 또다시 옛 한숨과 신음을 되풀이하게 되었고 우리의 발걸음은 굳어진 세상의 길을 다시 따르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우리 마음에 있는 생각은 여러 가지로 변했지만 당신의 뜻은 영원히 변치 않아 한결 같으십니다. 당신의 뜻은 우리의 뜻을 비웃으시면서 우리를 위한 당신의 계획을 준비해 가십니다. 그 계획에 따라 당신은 적절할 때 우리에게 음식을 주시고 당신의 손을 펴사 우리의 영혼을 축복으로 채워 주십니다.